우리가 상상 속에서만 그리던 미래의 풍경이 이제는 현실로 성큼 다가오고 있습니다. 길 위의 모습은 물론 우리 삶의 방식과 산업의 지형도까지 송두리째 바꿔놓는 거대한 물결, 바로 전기차의 시대가 시작된 것이죠. 이 새로운 흐름은 단순히 자동차의 연료가 바뀌는 것을 넘어 에너지와 환경, 그리고 우리 사회 전반에 걸쳐 거대한 패러다임 전환을 예고하며 전례 없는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그런데 이처럼 거대한 변화의 물결 한가운데에서 대한민국 경제의 굳건한 심장이라 할 수 있는 삼성은 과연 어떤 미래를 향한 그림을 그리고 있을까요? 그들의 전략은 무엇일까요? 더불어 이 변화의 바람은 우리 사회의 중요한 한 축을 담당하며 묵묵히 삶을 지탱해온 시니어 세대의 일상에 과연 어떤 구체적인 영향을 미치게 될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단순히 자동차가 친환경적으로 변하는 이야기를 넘어섭니다. 이 영상은 한국 경제의 내일을 가늠하고 더 나아가 우리 부모님 세대의 삶과 직접적으로 연결된 거스를 수 없는 대전환의 실체를 파헤치는 중요한 여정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왜 이 이야기를 지금 반드시 알아야만 하는지 그 궁금증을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이 거대한 변화가 우리 모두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함께 심도 깊게 탐구해 보시죠. 오랜 시간 인류의 발이 되어 주었던 내연기관 자동차는 이제 서서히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고 있습니다. 익숙했던 엔진 소리와 주유소에서 맡던 휘발유 냄새가 언젠가는 박물관에서나 접할 수 있는 추억이 될지도 모른다는 상상 해보셨나요? 한 세기가 넘도록 석유 연료를 태우며 도시를 질주했던 자동차는 이제 전기의 힘으로 움직이는 완전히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연료만 바뀌는 차원의 변화가 아니죠. 공기를 오염시키던 배기가스가 사라지고 조용한 움직임이 도시의 소음마저 줄여주며 우리가 숨쉬는 공기의 질까지 개선할 수 있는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이 변화는 비단 자동차 산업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에너지 산업의 구조를 근본적으로 바꾸고 환경 정책의 방향을 완전히 전환시키며 심지어는 도시의 인프라와 계획에까지 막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전 세계 각국 정부는 탄소 중립이라는 인류 공통의 목표 아래 내연기관차 판매 금지 시점을 앞당기고 전기차 보급을 위한 파격적인 정책들을 쏟아내며 변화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유럽의 주요 국가들은 이미 2030년대 중반을 기점으로 내연기관차의 신규 판매를 중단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천명했고요. 미국과 중국 역시 막대한 자본과 정책 지원을 통해 미래 전기차 시장의 주도권을 잡기 위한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마치 전 세계가 참여하는 거대한 기술 올림픽처럼 누가 먼저 미래 모빌리티의 왕좌를 차지할지 각축전을 벌이는 모습이죠. 이러한 국가적 차원의 드라이브는 거대한 변화의 물결을 더욱 가속화시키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 세계적인 흐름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마치 거대한 파도가 해변을 덮치듯 전기차 시대는 이미 우리 눈앞에 펼쳐진 거스를 수 없는 현실인 셈입니다. 빽빽한 도심 도로를 가득 메웠던 익숙한 내연기관 차량들 사이로 어느새 미래적인 실루엣을 자랑하는 전기차들이 조용히 미끄러져 다니는 풍경은 더 이상 낯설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거대한 규모의 배터리 생산 공장에서는 쉴 새 없이 새로운 에너지가 만들어지고 도시 곳곳에 세워지는 미래형 충전소는 과거 주유소의 모습을 빠르게 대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의 속도는 실로 놀랍기만 하죠. 이 모든 것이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대전환의 서막이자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인 것입니다. 미래를 향한 기대감과 함께 급변하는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적응하고 준비해야 할지에 대한 깊은 고민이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 삼성은 과연 어떤 역할을 수행하며 단순히 기업의 성장을 넘어 우리 사회의 지속 가능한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는 데 어떤 해답을 제시할 수 있을까요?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 삼성은 과연 어떤 역할을 수행하며 단순히 기업의 성장을 넘어 우리 사회의 지속 가능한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는 데 어떤 해답을 제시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여정의 중심에는 바로 삼성이라는 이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래 모빌리티의 심장이라 불리는 배터리 기술에서 삼성은 그야말로 치열한 전쟁을 벌이고 있는데요. 마치 황금 광산의 주도권을 놓고 벌이는 쟁탈전처럼 글로벌 기업들이 배터리 기술 선점을 위해 총성 없는 전쟁을 벌이는 모습입니다. 삼성 SDI는 이 거대한 에너지 전환의 최전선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배터리를 만드는 것을 넘어 전기차의 성능과 안전을 좌우할 혁신적인 기술 개발에 막대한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죠. 현재 주류를 이루는 리튬이온 배터리의 한계를 뛰어넘어 더 안전하고 오래가는 차세대 배터리, 특히 전고체 배터리 기술 선점에 사활을 걸고 있는 모습입니다. 마치 우주선을 개발하듯 미지의 영역을 개척하는 연구원들의 열정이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전고체 배터리는 액체 전해질 대신 고체 전해질을 사용해 화재 위험을 크게 줄이고 에너지 밀도를 획기적으로 높일 수 있는 꿈의 기술로 불립니다. 이 기술이 상용화된다면 전기차는 한 번 충전으로 훨씬 더 먼 거리를 달릴 수 있게 되고 충전 시간도 지금보다 훨씬 단축될 수 있을 겁니다.
주유소에 들러 몇 분 만에 연료를 채우듯 전기차도 짧은 시간 안에 충분한 에너지를 얻게 되는 날이 머지않아 올지도 모른다는 상상을 해봅니다. 하지만 삼성의 미래 모빌리티 전략은 단순히 배터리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전기차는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달리는 스마트 기기가 되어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삼성은 자율주행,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등 전장 사업 분야로 그 영역을 과감히 확장하고 있습니다. 마치 스마트폰이 단순한 통신기기를 넘어 우리 삶의 모든 것을 담는 허브가 된 것처럼 미래의 자동차 역시 다양한 기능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복합적인 공간으로 진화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삼성의 강력한 무기, 바로 세계 최고 수준의 반도체 역량이 빛을 발하게 됩니다. 차량용 반도체는 자율주행의 두뇌 역할을 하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복잡한 연산을 처리하는 핵심 부품이죠. 삼성전자는 이미 이 분야에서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과 긴밀하게 협력하며 미래차의 신경망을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마치 인간의 뇌와 신경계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움직이듯 삼성의 반도체 기술은 미래차의 복잡한 시스템을 정교하게 제어하며 운전자와 탑승자에게 전에 없던 편리함과 안전을 제공할 것입니다. 연구소의 불빛 아래 밤샘 연구에 매진하는 엔지니어들의 땀방울, 정밀한 로봇팔이 움직이는 생산 라인, 그리고 글로벌 파트너들과 머리를 맞대고 혁신을 논의하는 모습들은 이러한 치열한 경쟁의 현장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듯합니다. 이처럼 삼성은 전기차 시대의 핵심인 배터리부터 미래차의 두뇌 역할을 하는 반도체, 그리고 운전자 경험을 혁신할 전장 솔루션까지 다각적인 접근으로 미래 모빌리티 시장을 선도하려는 야심찬 계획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업의 성장을 넘어 대한민국이 미래 산업의 주도권을 쥐고 글로벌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는 기대감을 안겨주죠. 치열한 기술 경쟁 속에서도 멈추지 않는 도전 정신, 바로 이것이 삼성이 그려나가는 미래 모빌리티의 청사진이 아닐까요? 이러한 첨단 기술의 발전이 과연 우리 사회, 특히 새로운 변화에 적응해야 할 시니어 세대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오게 될까요? 그들의 삶에는 어떤 새로운 도전과 기회가 펼쳐지게 될지 다음 이야기에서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첨단 기술의 거대한 물결이 우리 사회의 중요한 한 축인 시니어 세대에게는 과연 어떤 의미로 다가오게 될까요? 새로운 변화 앞에서 기대감과 함께 작은 우려의 목소리도 들려오는 것이 사실입니다.
전기차 충전은 어떻게 하는 건지, 복잡한 자율주행 시스템은 과연 안전한지, 새로운 기술을 익히는 것이 아무래도 낯설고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겠죠. 마치 새로운 언어를 배우듯 전기차 시대의 새로운 규칙과 기술들을 익히는 데는 적응의 시간이 필요할 테니까요. 하지만 이 변화 속에는 놀라운 기회와 편리함 또한 숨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율주행 기술은 운전의 부담을 덜어주어 시니어 세대의 이동권을 획기적으로 확장시킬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운전대를 잡는 수고 없이 목적지까지 안전하고 편안하게 이동하며 차 안에서 휴식을 취하거나 여가를 즐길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마치 개인 비서가 운전을 대신해주는 것처럼 말입니다. 또한 차량 공유 서비스의 발전은 자가용 소유의 필요성을 줄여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고 필요할 때마다 편리하게 차량을 이용할 수 있는 새로운 이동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게다가 전기차 시대는 단순히 자동차가 바뀌는 것을 넘어 전혀 새로운 산업 생태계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배터리 재활용 분야인데요. 사용 수명이 다한 전기차 배터리를 안전하게 수거하고 이를 다시 에너지 저장 장치나 다른 용도로 활용하는 순환 경제가 활성화되면서 새로운 일자리가 창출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야에서는 섬세한 작업 능력과 풍부한 경험을 갖춘 시니어 세대가 충분히 기여할 수 있는 역할들이 생겨나고 있지요. 마치 오래된 물건을 새롭게 고쳐 쓰는 장인의 지혜처럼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거대한 전환의 시대를 맞아 삼성과 같은 대기업의 기술 혁신이 우리 사회 전체, 특히 시니어 세대와의 격차를 줄이고 모두가 상생할 수 있는 방안은 무엇일까요? 기술 발전의 혜택이 특정 계층에만 머무르지 않고 모두에게 공평하게 돌아가도록 만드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정부는 전기차 충전 인프라를 확대하고 시니어 세대를 위한 맞춤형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새로운 기술에 대한 접근성을 높여야 할 것입니다. 마치 모두가 쉽게 읽을 수 있는 안내서를 만드는 일과 같죠. 기업은 단순히 최첨단 기술을 개발하는 것을 넘어 사용자의 눈높이에 맞춘 직관적이고 쉬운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는 데 힘써야 합니다. 고령층도 쉽게 조작할 수 있는 차량 내 시스템이나 음성 인식 기술을 활용한 편의 기능들을 확대하는 것이 그 예가 될 수 있겠습니다. 또한 배터리 재활용과 같은 신산업 분야에서 시니어 인력을 적극적으로 채용하고 그들의 경험과 노하우를 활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야 하겠죠. 그리고 우리 시민사회는 세대 간의 소통과 이해를 바탕으로 기술 변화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확산하고 시니어 세대가 새로운 도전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지지하고 격려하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마치 가족이 함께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처럼 정부와 기업, 그리고 시민사회가 각자의 자리에서 책임감을 가지고 협력한다면 기술 발전이 소외를 낳는 것이 아니라 모두를 포용하는 따뜻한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전기차 시대라는 거대한 파고 속에서 삼성의 기술 혁신은 단순히 기업의 성장을 넘어 우리 사회 전체가 어떻게 함께 나아가야 할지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바로 공정과 상생의 지혜 속에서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지혜를 현실로 만들어내기 위해 우리는 어떤 노력을 기울여야 할까요? 삼성과 같은 기술 선도 기업들이 혁신을 거듭하는 사이 사회 전체가 그 혜택을 골고루 누릴 수 있도록 격차를 줄이는 방안을 함께 고민해야 하는 시점이죠. 단순히 기술을 개발하는 것을 넘어 그 기술이 모든 세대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도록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미래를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정부와 기업, 그리고 시민사회의 역할이 무엇보다 중요할 텐데요. 먼저 정부는 이러한 거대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모든 시민이 뒤처지지 않도록 촘촘한 사회 안전망과 교육 기회를 마련하는 데 선도적인 역할을 해야 할 것입니다. 전기차 충전 인프라를 확충할 때에도 단순히 설치 개수만을 늘리는 것이 아니라 어르신들이 편리하게 접근하고 이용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세심한 정책적 배려가 필요하다는 이야기죠. 또한 새로운 모빌리티 기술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한 교육 프로그램을 적극적으로 개발하고 지원해서 디지털 격차로 인해 소외되는 이들이 없도록 해야 할 겁니다. 마치 국민 모두가 새로운 시대를 위한 준비를 마칠 수 있도록 돕는 든든한 조력자처럼 말입니다. 다음으로 기업의 역할도 빼놓을 수 없겠죠. 특히 삼성처럼 사회에 큰 영향력을 미치는 대기업들은 단순히 최첨단 하드웨어 개발에 머무르지 않고 시니어 세대의 디지털 접근성을 높이는 소프트웨어 솔루션이나 직관적인 사용자 인터페이스 개발에도 적극적으로 투자해야 할 겁니다. 예를 들어 자율주행 기술이 상용화될 때 어르신들이 복잡한 조작 없이도 안전하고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사용자 경험을 최우선으로 고려하는 기술 개발에 힘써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더 나아가 전기차 배터리 재활용과 같은 신산업 분야에서 시니어 세대에게 적합한 새로운 일자리 기회를 창출하거나 기존 인력을 재교육하여 새로운 직무에 재배치하는 노력도 기울여야 할 겁니다. 기업의 혁신이 단순히 이윤 창출을 넘어 사회적 가치를 함께 만들어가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시민사회 역시 중요한 축을 담당합니다. 지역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시니어 세대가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적응할 수 있도록 돕는 자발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거나 전기차 공유 서비스와 같은 새로운 모빌리티 솔루션을 공동으로 활용하는 모델을 만들어가는 것도 좋은 예가 될 수 있습니다.
젊은 세대와 어르신들이 나란히 서서 전기차 충전기를 사용하는 모습은 더 이상 낯선 풍경이 아닐 겁니다. 정책 입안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기술 혁신이 가져올 사회 변화에 대해 깊이 있는 토론을 벌이는 모습도 상상해 볼 수 있죠. 기술 기업의 관계자들이 직접 시니어 커뮤니티를 찾아가 전기차와 관련된 궁금증을 해소해주고 새로운 모빌리티 경험을 안내하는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장면도 떠올려 봅니다. 이러한 숙고와 노력이 모여 도심 곳곳에 친환경적인 인프라가 구축되고 모든 세대가 편리하게 이동하며 활기찬 일상을 보내는 지속 가능한 미래 도시의 모습은 어쩌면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결국 삼성의 기술 혁신은 단순히 기업의 성장을 넘어 전기차 시대라는 거대한 파고 속에서 시니어 세대를 포함한 우리 사회 전체가 어떻게 함께 나아가야 할지에 대한 중요한 실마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술 발전이 특정 계층을 소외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모두를 포용하는 따뜻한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는 셈이죠. 삼성의 전략과 시니어 세대의 미래는 결국 우리 모두의 미래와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겁니다. 전기차 시대는 단순한 기술 변화를 넘어 우리 사회의 구조와 각 세대의 삶에 깊숙이 관여하는 거대한 흐름입니다. 우리는 지금 과거를 넘어 미래로 향하는 거대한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이 변화의 물결 속에서 당신의 자리는 어디입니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